6월 19일 현재 도착한 곳은 안성시 공도읍에 위치한 리더스태권도 합기도입니다. 상당히 또 독특한 인테리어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약간 한옥식, 전통식으로 되어 있는 곳은 제가 처음 와봅니다. 태권도장 내부가 상당히 넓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뛰어다니고 사회적 거리를 두어도 전혀 무방할 정도로 엄청나게 넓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가 정말 이뻐요. 역시나 남녀 탈의실 딱 보시면 아시겠죠? 딱 봐도 남자 탈의실, 여자 탈의실, 그리고 탕비실도 이렇게 구분되어 있고요. 사무실도 오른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농구골대도 있습니다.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4구 초미립자 분사기입니다. 이렇게 공기 중에서 소독약을 공기 중에 분사를 시켜서 박테리아, 바이러스들을 산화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자, 자세히 한번 보세요. 떠다니시는 게 보이실 겁니다. 리더스태권도 합기도란 말이 없으면 고급 한옥 레스토랑에 온 것 같아요. 직접 아래에서 봤을 때가 정확하게 보이실 겁니다. 공기 중에 떠가는 게 쭉 보이시죠? 구석구석 공중 전체를 살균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줄넘기만 따로 모아서 살균 소독을 하는 모습입니다.